안녕하세요. 박문각 영양교사 김은진입니다. 우리 2020년에 강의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보실 건데, 시험 과목은 9과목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영양교육 및 상담부터 시작해서 영양학, 생애주기 영양학, 그 다음에 영양판정, 조리원리 식품학, 단체급식, 식사요법, 식품위생학 이렇게 9과목이고요. 제가 이때까지 출제됐던 연도, 이때까지 출제된 내용들에 대해서 문제의 비율 어느 정도 됐는지 분석했을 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영양교육 상담이랑 영양학에서 비중이 되게 높았어요. 그래서 영양교육 같은 경우에는 거의 1, 2번의 문제가 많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 한 20% 정도? 그리고 영양학은 생애주기 영양학이랑 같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생애주기 영양학은 시험 과목에 해당은 되는데 이거 단일로 문제가 나오는 경우는 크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영양학이랑 같이 나오는, 묶어서 나오는 경우가 20% 정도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과목별로는 10% 정도 요렇게 이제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과목들은 이렇게 9개기는 한데 이렇게 단일 과목에서 하나의 내용만 문제가 나오면 좋겠지만 서술형의 이제 뒷번호로 가면 갈수록 얘네들이 과목들이 섞여서 연계한 문제들이 많이 나오게 되죠. 주로 영양교육 및 상담 같은 경우에는 기입형이나 이런 데에서 하나에 대한 이론을 물어보기도 하지만 영양판정에서 이제 묶어서 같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몇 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 어떤 검사를 영양판정을 했더니 이런 문제가 있다 에 대해서 영양교육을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는 식으로 이제 연계가 돼서 나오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어려워하시는 과목이 영양학, 그리고 여기에 영양판정이나 식사요법 요런 거 묶어서 나오면 되게 어려워하죠. 영양학은 일단 기전 자체가 조금 어려운 편이라서 확실하게 이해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고, 영양학에 대한 베이스가 잘 깔려 있어야 그것들을 기반해서 식사요법을 어떻게 할 것이냐, 단체급식을 어떻게 할 것이냐, 조리원리 같은 경우에는 조리하는 과정 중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이런 문제들이 이런 문제들을 풀 수가 있는데, 영양학에 대한 베이스를 잘 다져잡지 않으면 그 이후의 과목들에 난항을 겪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묶어서 문제 나오는 것들을 조금 많이 어려워하는 경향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리원리나 식품학 같은 경우에는 얘네는 과목적으로 조금 분리하기가 애매한 경우들이 많죠. 조리원리에서도 우유나 달걀류나 육류들을 다루기도 하고, 식품학에서도 단백질 식품으로서 육류나 어류나 이런 것들을 다루기도 하고, 요렇게 있어서 얘네 두 과목들도 연계해서 나오는 경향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식품위생학은 이거랑 관련해서 식중독이라던가 그런 문제들을 낼 때 그냥 사건 하나만 내서 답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지만 단체급식이랑 같이 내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식품위생학과 관련된 식중독 문제라던가 해석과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서 영양교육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등등의 내용들이 연계해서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서 여러분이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때는 하나하나 하나 과목별로 따로따로 일단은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과목들끼리 섞어서 잘 연계가 되어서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이것들이 잘 믹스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과목을 어떻게 짰냐 하면 우리는 3월부터 이론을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3월에 시작하는 이론의 경우에는 영양교육 상담에서부터 영양학, 생애주기 영양학, 영양판정까지 할 거고요. 5월, 6월에는 나머지 과목들을 진행을 하는데 조리원리랑 식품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과목으로 묶어서 진행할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조리원리에서도 채소류에 대해서 갈변 얘기하고 식품학에서도 채소류에 대한 색소들의 무슨 구조 얘기하고 요렇게 해버리면 조리원리에서 하는 거랑 식품학에서 하는 거랑 꼭 다른 얘기하는 것 같아서 헷갈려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저는 과목을 섞어서 채소류를 들어가면 식품의 그 색소에 대한 구조도 하고 조리하는 과정 중에 대한 갈변도 하고 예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이제 묶어서 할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과목을 묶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물론 영양학이나 생애주기 영양학은 시험에서는 묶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지만 이론에서는 내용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론은 따로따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얘네는 이제 묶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양학에 대한 베이스가 아주 중요해요. 이게 잘 깔려 있어야 왜 식사요법을 할 때 간질환에 그런 식사를 해야 되는지는 영양학에 대해서 지질에 대한 대사 과정이라던가 수송 단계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영양학을 먼저 이론 1에 3, 4월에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식사요법이나 조리원리 식품학, 단체급식 식품위생학은 5, 6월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7, 8월에는 기출문제 분석을 할 건데 여러분이 기출문제 분석을 조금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근데 기출분석이 되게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까지 출제되었던 유형들을 보면 아, 앞으로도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구나라는 거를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5, 6월까지 4개월 동안 이론을 마치면 기출문제 분석을 하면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답안을 작성할 때 이런 식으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가이드에 대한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7, 8월에 기출문제 분석을 하고 문제 풀이를 하고 나서 9월부터는 실제적으로 이제 여러분이 모의고사 풀어보셔야죠. 근데 9월부터 11월까지 모의고사를 3달 동안 진행을 할 건데 7, 8월에서 9, 10월까지 진행하는 거는 과목별로 잘라서 주차별로 진행을 할 겁니다. 첫째 주에는 영양교육 들어가고 둘째 주에 영양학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주차별로 잘라서 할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이론 정리하고 나서 바로 기출문제를 연도별로 다 잘라서 본다거나 막 섞어가지고 그냥 랜덤으로 해서 하면 이론에 대한 개념도 정리가 안 돼 있는데 문제에서는 영양학도 물어보고 식사요법도 물어보면 엄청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한 번쯤은 주차별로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기출 분석하면서는 여러분들 제가 아무리 풀이해드리고 집에서 복습해서 답안 다시 써보세요 라고 해도 잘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새로 문제 여러분이 받아보면 그때는 여러분이 풀어볼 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답안을 직접 써보는 연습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도 역시 주차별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11월에는 이렇게 표시하는 거는 이제 모든 과목을 섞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때 문제를 출제할 때는 평소 이제까지 출제되었던 그 과목들에 대해서 어떤 과목에서 몇 퍼센트 정도 나왔는지에 근거해서 바탕으로 해서 제가 임의로 과목들을 섞어서 24문항, 지금 24문항 출제되고 있죠. 23문항 출제되고 있죠. 그렇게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봐야 하는 시험은 작년에 치러진 내용부터 문항수가 조정이 되었어요. 유형이. 원래는 기입형, 서술형, 논술형 요렇게 해서 전공학에서도 논술형이 있었는데 작년부터는 전공학에서 논술형이 없어졌죠. 그리고 문항수가 이제 24문항으로, 교육학 포함하면 24문항으로 이제 되고 있는데 이때까지 기출문제들 분석해서 보았을 때 문항수를 비교해서 보자면 2009년부터 이제 객관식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문항수 자체는 44문항이었던 거에 비하면 줄었어요. 그리고 뭐 그 전에 있던 유형이나 이런 것들로 비교해서 봤을 때는 크게 문항수 자체가 뭐 한 문제 늘은 거 가지고 뭐 여러분이 뭐 크게 부담이 되진 않을 거예요. 다만 논술형 없어서 너무 좋죠. 논술형이 없어서 부담이 덜 되기는 하는데 요렇게 봤을 때 그래도 짧게 쓸 수 있는 아니면은 찍을 수 있는 그런 기입형 문제들이 줄어든 반면에 서술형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는 아마 제가 이제 판단하기로는 그냥 쓰는 것보다는 문제를 얼마나 잘 해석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얼마나 잘 설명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 유형들이 변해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입형이랑 서술형으로 나눠졌을 경우에는 우리가 기입형 같은 경우에는 주로 뭐 명칭 아니면 뭐 효소 이름, 세균의 이름 이런 것들 쓰시면 되고 영양소 뭐 이름 이런 거 쓰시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서술형에 대해서는 어떤 사례에 대해서 해석을 한다거나 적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어떤 상황인지를 평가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답안을 유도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저랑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문제풀이부터 시작해서 모의고사를 진행하는 동안에 특히 어떤 과목에서는 어떤 유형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답안을 작성하면 좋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유의사항이나 답안을 작성하는 요령 이런 것들을 조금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식사요법 같은 경우는 주로 많이 나오는 유형이 이런 거죠. 누군가가 건강검진을 했는데 데이터가 이렇다. 이 사람한테 어떤 질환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지 써라 라고 하면 그거에 관련된 영양학에 대한 내용도 끌어들이고 영양 판정에 대한 그 기준치도 들어와야 되고 그 사람한테 대해서 식사 처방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내용들도 들어가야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답안을 작성하는 거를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이론이 완료되고 난 이후에 이제 차차 정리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제가 이제 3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5, 6월까지 하는데 일주일에 하루 강의를 할 거예요. 오전, 오후 시간 합쳐서. 그렇게 봤을 때 강의 시간이 너무, 강의 일수가 적지 않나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수업을 하는 시간적인 측면에 있어서 숫자의 크기를 비교를 해보면 적은 거는 맞아요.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 물론 다르겠지만 매일매일 전공만 하는 경우에는 과부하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복습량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조금 부담을 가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저의 강의 스타일이 다 맞다고는 하지 않겠지만 사람에 따라서 이제 어떤 사람은 맞는 경우도 있고 강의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제 너무 많은 양은 이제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일을 병행하거나 하는 등의 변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전공학만 하는 게 아니라 교육학도 진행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랑 수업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교육학도 할 수 있고 전공학도 할 수 있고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내용이 너무 부실한 거 아닌가요? 아니면은 너무 빨리 해가지고 이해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쑥 훑고만 지나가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는 제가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은 모두 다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진행을 했을 때 이제까지 시간이 부족해서 뭐가 안 됐다거나 하지 않았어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크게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1월부터 시작 안 하고 3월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중간에 공백기를 뒀을 경우에 여러분이 그동안에 기초 이론을 잃어버리는 것도 물론이고 그 시간 동안에 복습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공백기 없이 3월부터 11월까지 그냥 쭉 이어서 전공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1, 2월에는 교육학 위주로 여러분이 조금 철저히 하시고 3월부터는 교육학이랑 전공이랑 병행을 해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전 과목을 다 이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목 하나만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 그 과목과 다른 과목이 맞물려서 문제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의 기출물이 문제풀이 할 때에도 유리할 것이고, 그다음에 모의고사 문제에서도 저는 여러 가지 과목들을 조금 섞어서 내는 편이에요. 특히 이제 11월에 이렇게 과목들 다 섞어서 내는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과목별로 연계를 할 수 있고 여러 과목들을 다 이제 동시에 체크할 수 있는 측면에서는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강의 교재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2개 출판사 이상의 전공 서적들을 가지고 누락되는 부분을 최소화해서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필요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이제 책자로 나가는 게 아니라 강의할 때마다 그 강의에 해당하는 내용만큼 매주 매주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연간 강의 계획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